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잡을만 할 것 같은데.
힐 있지 않아요?
네, 힐 썼어요. 아이고, 아, 까비. 미니언, 아, 뒤로 한 턴 뺄 걸 그랬네.
인연이 너무 많았다.
어, 눈, 걸릴 것 같아. 큐! 까비.
리신 탓?
네.
시리얼 너무 무서워.
자, 이즈 신경 쓰지 말고, 여기 오른쪽에서 그냥 럭스만 보죠.
오케이, 오케이. 아! 씨발. 근데 저 풀 없는 거 제가 알아가지고. 좀.
진짜 앞비전을 쓰네.
아유, 이거 엄청 아픈데요?
그냥 선 넘네.
아니, 뭐 다 맞네, 씨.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이고. 음,
근데 bottom은 아무도 안 봐주네. 이렇게 터지고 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모르겠는데.
이거 죽을 것 같은데. 이거 Q 한 대 날리면 럭스. 돈다, 돈다. 이거 빼야 된다, 좀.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역시 롤은 상체 게임이죠.
힘들.
이거.
6렙까지 얼마나 남았어요?
저 아직, 어, 뭐, 이 정도?
6렙 되면 그냥 뒤에서 궁만 써주셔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적이 미쳐
아!
아이고.
씨.
날뛰고 있습니다.
아, 뭐 다 맞아. 무슨 백발백중도 아니고. 일단 세팅 차단할게요. 저 무섭거든요?
아, 아니, 은우야?
적 더블 킬.
인세킥을 맞아버렸네.
랩이라. 근데 솔직히 땡겨도 처맞긴 하는데.
그냥 늦게 쳐만나 일찍 쳐만나의 차이에요.
네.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맞아졌다.
와, 긁는다!
아이고,
아! 아! 답도 없는데?
방법이 없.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답도 없는데? 이거 와줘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이즈레알이 너무 잘함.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음,
아.
묶이면 죽네. 럭스 공쿨이 무슨 30초인가요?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제압되셨네요. 어, 내가 먹었다, 씨. 욕 존나 먹겠다. 욕 존나 먹겠다.
그래서
얘들아, 미안.
잡았으면 좋겠다. 잡았어.
얘들아, 미안, 쏘리. 얘들아, 쏘리. 아, 이거 가져야 된다. 우리 누누 죽는다.
정말 아렌까지는 스킬 맞추 아니다.
음,
제요? 이를 최대한 나중에 쓰고 다른 스킬 다 써봐요.
안 돼요, 안 돼요. E부터 써야 돼요. E를 날려줘야 이제 쫄아가지고 이제 도망가거든요.
이 못 맞추면 견제할 게 없을 텐데.
근데 E를 써줘야 이제 백 무빙을 쳐요, 얘네가. <laughs> 이거 너무 무서운 거 아니냐?
이러면 다이브
또 다이브 각인데? 이거 다이브 각인데?
이를 나중에 써야 돼요. 그 포탑으로 들어오면 그냥 맞추는 걸로 해야겠다. 맞겠다. 이제 미드 간다. 라인 바꾼 것 같아.
뭐지? 어디 가지? 야, 가렌 이거 bottom 한번 먹어보려고 한다, 계속. 먹을 것도 없는데, bottom 와서.
전장의 지배자.
빨리, 아칼리, 나이스! 가렌 할만하신가요?
먹혀가지고.
나 이제 갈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화신.
오, 아칼리!
못 싸운다 이거.
또 싸운다, 또 싸운다.
그냥 싸움 너무 좋아하네.
진짜 정체불명이다.
들어갔으면 이거 중력이 다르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누가 잘린 거야?
이거 스킬 맞추면 해볼까?
와! 어, 튀어야 돼, 튀어야 돼.
아니 아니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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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 아, 이거는 그냥 용 준비하는 게 나을 듯?
아 오케이.
그냥 용 먹는 게 나을 듯. 거기까지만 하고 용 먹는 게 낫지 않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니 왜 3절에?
이거 트페 죽으면 힘든데?
아니 3절 안에 좋대.
트페 죽으면 힘들지 않나?
아니 버스 타면 돼.
아니구나. 우리 누누가 있구나.
너무 버스 못 먹어. 근데 왜 들어왔어? 왜? 들어가는 거야? 뭐에다가
럭스 먼저.
뭐야, 트페 강해.
가라! 나이스.
트페 강해.
와, quadra kill 뭐야.
뭐야, 트페 개강해. 근데 솔직히 누누가 깔아준 판이다, 이건.
걔가 AD를 갔구나.
이거 누누야 감당되니?
이거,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이겼다, 이겼다. 와, 나이스.
이걸 어떻게 이겼지? 아, 역시 롤은 상체 게임이네요. 그럼 풀 들어도 돼요?
그, 스펠. 아니요, 풀은 안 돼요. 죽으면 같이 죽는단 말이에요.
아, 솔직히 이거 원래 원딜 못하면 그 풀 드는 게 맞는데.
어차피 고양이 3초 더 산다고 게임이 바뀌지 않습니다.
에이, 고양이 생존력 지리는 거 모르세요?
근데 그것도 다른 라인이 잘 커야 고양이가 쓸모 있기 때문에.
아, 씨, 이거 진짜 죽을 뻔했다.
어? 오, 와줄 사람이 없구나. 너무 킬인데. 400이고.
제압되었습니다.
힐 빠졌다, 힐 빠졌다. 이거 그냥 빼면 될 듯?
어? 안 돼.
어! 비전 없어요?
네.
적에게 당했습니다.
먹혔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아리가 너무 던지는데? 받아먹으라고 그러는데 아리가. 오케이, 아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못
아니, 이 새끼 병신인가, 진짜? 진짜로 병신인가, 이거? 얘는 찐인데?
<laughs>
아, 아니, 그, 친구야, 이거 맞으면은 좀.
어? 이거 해볼만? 피 많이 빼긴 했는데.
오케이, 오케이.
응? 타 있는 게 낫지 않아요?
노노노. 급작스럽게 타는 거임, 원래 이런 거.
아, 이거.
애쉬 와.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아, 애쉬가 만화가 별로 없구나. 어!
낚시였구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호, 그런 낚시를. 원딜의 심리를 몰라가지고 낚여버렸네. 아, 또 스킬 막 쓰기 시작한다.
제압되었습니다.
우와, 진짜 아리가 진짜 벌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연승 끊기겠다, 이거. 슬픈데?
어떡하냐.
아, 오.
적에게
아, 와, 낚시 뭔 일이야, 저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뭔 일이야.
적이
아이고.
제압되었습니다.
아하.
아, 바텀도 먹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바텀 먹고 바론 뛰면 되겠다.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욕 먹었다, 욕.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승리!
아, 근데 아리는 좀 심하다. 저거 리포트 해야 돼.
멘탈 괜찮으신가요?
네, 괜찮아요. 아무나 먹어. 나이스.
그걸 내가 먹어버렸네.
아니, 원딜 먹으면 개이득이지.
게이드? 제가 먹으면 안 되는데.
아니, 괜찮아, 괜찮아.
근데 케인도 블루도 먹고 이거 먹었으면 이득인데?
어, 둘 다 다 먹었어. 일석이조. 이거 압박해야 된다, 이거. 케인 온다. 제가 할게요.
탈진 빠졌고. 그래서 여기까지. 나이스.
어, 그거 폭탄 들고 내한테 오면 안 되는데?
탈진 빠졌고. 쉴드도 쿨일 테고.
어, 잠깐만. 이거, 이거 싸우면 안 될 것 같은데?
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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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그냥, 아이고, 아이고, 이런 나도, 아니, 죽진 않아.
못 빼요, 이거. 아, 진짜 꺼지라고 좀. 꺼지라고. 이게 너무 안 나와요.
그러니까. CS, CS, CS.
리신도 있고.
아, 공을 씹었는데 했습니다. 아, 그래도 안 된다.
아, 이거, 아, 이거 죽었다.
어, 너무 튀었어.
애 죽고.
이런 빼봐.
이거 튀어야 돼, 튀어야 돼. 카타 오면 튀어야 돼.
아, 애니비아 벽화는 뽑아지 마라. 예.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우리도 막 엄청 털리고 있던 거 같아.
아, 씨발.
벽화는 뽑아지 마라.
뭐야, 나 비전으로 먹은 거야?
Yes. 하지만 괴물이 정리가 안 돼. 끝났다, 게임.
아, 진짜 저건 신고해야 된다.
인정.